아, 시장에 담배도 좀 사고 옷도 한번 좀 보고.
옷을 좀 사야 할 시기에 접어들었는데 요즘은 공항에 갈 일도 없고 하니 몇 번이고 이 시장에서 옷을 구매해 보았는데 사실 옷의 질이 디자인은 순간적으로 이뻐 보이는 것도 있지만 입어보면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 편이었나 봅니다. 면의 두께가 대체적으로 좀 얇은 편이기에 그래서 동남아 방문하시면 사람들이 베트남 사이공 짝퉁 시장을 찾는 이유가 그나마 품질이 좀 따라주는 제품들을 여러 업소에서 판매하고 있다는 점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많다는 장점 때문이지 아닌가 싶네요. 거기가 상대적으로 고퀄리티의 제품을 저가에 판매하고 있으니 시아누크빌에서 살다 보니 가끔 옷 사러 베트남 한번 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상황을 종종 겪게 되기도 하네요. 물론 프놈펜이나 시아누크빌에도 없는 것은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비슷한 퀄리티의 제품을 너무 지나친 고가로 판매하는 듯한 느낌에 뭐 돈이 많으신 분들이야 짝퉁 티셔츠 하나에 오십 불에서 백 불씩 주고 중국 짝퉁 가게에서 구매하면 손쉽기도 하지만 그럴 바에야 차라리 정품 매장에 가는 게 나을 듯한데 그럴 만한 매장이 별로 없는 곳이 시아누크빌이다 보니 그런 생각도 해보네요. 저 개인적으로는 중국인들 가게의 마진율 책정이 좀 심하다 싶기에 그에 장단 맞추고 싶지는 않기에 사는 거 참 스스로 불편하게 <laughs> 사나 봅니다.
담배 파는 데가 여기네.
그까이 거 뭐 얼마 차이 난다고 대충 사고 말지.
네 불을 사갈까?
그리고 요즘은 오토바이를 직접 몰고 다니지 않다 보니까 생활 반경이 상당히 협소해졌는데 물가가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한 시장에 나왔으니 담배도 미리 좀 사두고 베들레헴 뺀다고 원두커피를 애써 마셔보다가 심심한 커피 맛이 지겨워 하루의 피로를 박카스로 풀듯이 습관적으로 믹스커피로 대용하게 되나 봅니다.
삼십 달러네. 다른 것도 좀 사가면 좋은데 들고 가기가 귀찮아서. 아, 커피는 사가야 되는데.
시장에 나온 김에 믹스커피의 최강자, 한국의 맥심 초이스에 이어 세계 두 번째 강자라고 볼 수 있는 <laughs> 지세븐 커피가 눈에 띄길래 하나 구매해 봅니다.
커피는 사놔야 되겠다. 저쪽에 지세븐 보이네. 지세븐. 아,
맥심 초이스야 일반 가게에는 잘 없기도 하거니와 이것도 수입품이다 보니 베트남에서의 가격보다는 좀 비싸게 판매하네요.
한 삼 점 오 달러 정도 하네.
하지만 한국 믹스커피 가격과 비교하면 세 배는 저렴한 것 같네요. 맛은 그래도 맥심 초이스가 당연히 낫고 그나마 믹스커피 중 맥심 초이스와 비슷한 정도로 따라오는 것이 지세븐 커피 믹스가 아닌가 싶네요.
시장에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
방이나 침대가 지저분해지는 게 담배가 가장 큰 원인이라 여겨질 때는 그냥 확 끊어볼까 싶은 생각도 종종 하기는 하지만 이마저도 끊으면 무슨 낙으로 살까 싶은 생각에 커피와 담배를 기호품으로 하루의 활력을 찾는 그런 생활을 하나 봅니다. 피우던 담배를 끊으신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분들을 보면 참 의지가 대단한 분들인 것 같고 그런 강한 의지가 부럽기도 한가 봅니다.
마음에 드는 게 딱 사면 좋은데 현지 식당인데 조금 맛있다고 알려져 있는 현지 식당에 한번 찾아가 볼게요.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네. 아, 맞는 것 같네. 예전에 여기 한번 와봤는데 밖에서 보니까 맞는 것 같네.
한국과 비교하자면 예전의 한국 음식 백화점처럼 아주 다양한 로컬 음식들을 판매하는 곳인데 현지 손님도 많은 편이고 먹어본 게 요리도 나름 맛은 있었던 기억이 있기에 그나마 현지 식당 중에서는 나은 곳이라 여겼기에 다시 한번 찾아오게 되었네요.
바로 맞네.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음식의 맛은 쾌적함에서 더해지는 데 비해 더위는 감당해야 할 몫입니다.
이 음식 종류도 많고 개구리 구이도 있고 오리, 치킨, 돼지갈비, 소고기. 가격은 뭐 만 오천 리엘에서 사만 리엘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음, 어, 해산물도 있고 게 요리도 있고, 게가 사만 리엘, 오징어 뭐 이런 거 있고 메뉴가 상당히 많은데 손님도 제법 많습니다.
한국 음식이 지겹다 싶을 때 한 번 정도 들러볼 만한 현지 음식점이 아닐까 싶네요.
현지인들 식당도 상당히 큰데 에어컨은 없고 게 요리 나오는데 이게 십 불이네, 십 불.
체질적으로 밥을 먹을 때 더운 걸 제일 싫어하기 때문에 맛이 있는 음식을 먹으면서도 텐션이 많이 떨어지네요. 게 요리는 사실 양념 맛도 괜찮고 게살 맛도 좋은 것 같네요. 개구리 요리는 구이를 시킨 것 같았는데 튀김으로 나오니 좀 별로인 것 같지만
이거는 개구리 튀김인 것 같은데,
다양한 현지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식당에서 늦은 점심을 때우고는 집으로 들어가는 길에
제가 이 시아누크빌에서는 마사지를 거의 잘 안 다니는 편인데 오늘은 어깨 쪽이 너무 많이 모이는 것 같아 가지고 한번 가봅니다. 저기 프린스몰에 있는 마사지 가게에 가봅니다. 아유, 시원해서 좋네.
육십 분에 십오 불, 십이 불짜리 받아야 되고 오일 하니까 피부병이 생기더라고. 캄보디아에서 마사지를 잘 안 가게 되는 이유가 마사지 시트가 매트식으로 되어 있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베트남에서 마사지를 받아 보신 분들은 좀 불편하죠. 여기가 마사지 받는 동안 그 누워있는 자세도 좀 불안정하고 오히려 이제 누워있다 보면 몸이 더 모이는 것 같기도 하고, 매트에 누워서 받다 보니까 좀 인체 공학적으로 좀 마사지 시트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면 안 가는데 오늘은 어깨하고 등 쪽이 좀 뭉근해 가지고 한번 가봅니다. 가가지고 마사지를 좀 받고 몸을 좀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You like this?
아, 이거.
Okay, one hour.
예. 예. 시술 좋네. 시술이 깔끔하네. 고급스럽고. 일단 발을 좀 씻고 들어가는 모양인데. No sexual service. 여기는 불건전 마사지가 아닙니다. 딱 적어놨네. 좋네. Keep quiet.
ញ៉ាំបាយនៅ
예.
នេះខាងនេះ
어.
តិចតិច ជួយមើលខ្លួនឡើងបានមកសាវីដេអូ
No oil. 아, 여기도 이제 이렇게 매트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얼굴 보기가 좀 힘들죠. 최근에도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가가지고 주머니에서 이제 돈을 좀 많이 잃었다는 분들도 종종 있던데, 술 마시고 돈 들고 마사지 가는 거 좀 자제해야죠. 스스로 조심해야 되는데, 근데 지금 고무줄만 하면 편할 것 같다. 바지를 이 끈으로 묶어야 되니까 이게 좀 불편하더라고. 시술은 깔끔한데, 아, 구십, 구십 분 정도 했네. 아, 잠이 오네, 잠이 와. 마사지는 나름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많이.
오십 대 이후의 마사지란 것은 혈관장애 방지를 위해서라도 가끔은 해주는 것이 좋지 않나 싶은 생각인데도 시아누크빌에서 잘 하지 않는 이유는 처음에 몇 번 가던 곳이 시설이 워낙 오래된 느낌이라 찝찝한 느낌으로 마사지를 받거나 그러다 보니까 마사지 자체에 대한 거부감이 많이 생겼었는데 요즘 몇 군데 새로 생기고 하니까 나름 시설도 깔끔하고 직원 교육도 잘 되어 있는 듯하네. 몸이 뻐근하다 싶으면 마사지로 풀어주는 것도 건강한 생활을 위한 활력소로 괜찮지 않나 싶네요.
아, 기도 좀 하고 가야 돼. 아, 개운하네. 그래도 마사지 받고 나니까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좀 불편하던 어깨하고 덩어리가 좀 많이 풀리는 것 같습니다. 팁은 보통 한 만 리엘 정도 주면 되는데 사 달러 잔돈 그냥 주고 마사지 받고 귀 청소하는데 이십육 달러네요. 이십육 달러. 저 앞쪽에 있는 저기 아파트하고 주거지역이 여기 프린스몰에서 바로 앞쪽에 이제 스타베이 있고 저쪽으로 진베이 쓰리 카지노 있는 쪽에 디씨뷰 아파트 있고 진베이 아파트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 프린스몰 또 주상 아파트 있고 여기가 이제 핵심 주거지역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 이발소 이런 데는 너무 비쌌어요. 저봐 저봐 뭐 가격 적어놓은 게 뭐 백 불, 이백 불, 이백이십 불, 사백팔십 불. 무슨 씨 이발소에서 저런 가격이 나오는지.
이발소에서 무슨 백 불씩, 이백 불씩, 사백이십 불씩 받을 게 뭐가 있단 말이지. 장사를 하겠다는 건지 강도짓을 하겠다는 건지. 하기사는 뭐 이 시아누크빌 자체가 백 불짜리가 뭐 돈도 아니니까 딜러들 월급은 뭐 한 삼, 사백 불밖에 안 되는데 백 불짜리가 뭐 한국 돈 만 원짜리로 느껴지는 그런 것도 많은 것 같아요. 오늘도 교통 단속을 좀 하네.
시아누크빌에서의 또 하루를 이렇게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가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엽다 귀여워. 애들은 언제 봐도 귀여운 것 같습니다.